오래된 다세대 주택 옥탑방 살 때 생긴 일임. 집주인은 1층에 혼자 살고 있는 아줌마였는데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 같았음.
아휴, 여자 혼자 살기 힘들 텐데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근데 몇 주 겪어보니 아줌마의 친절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과한 거임.
아니, 내가 택배 받아서 집에 넣어놨어.
저희 집에요? 저 오늘 물 안 잠그고 나갔어요?
응, 아니. 나 여분 열쇠 있잖아. 그걸로 열고 들어갔지.
기분 나쁘긴 했지만 나쁜 의도는 없어 보여 그냥 넘어갔음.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택배가 보이지 않는 거임. 아줌마, 택배 어디다 두셨어요?
아, 내가 뜯어서 빨래했어.
어?
이건 아니지!
뭐야?
응? 그거 속옷인데 아무리 새 거라지만 좀 수치스러웠음. 그러고 보니 엉망이던 집이 청소, 설거지, 빨래까지 다 돼 있는 거임.
소름.
아줌마가 청소도 해주셨어요?
저런 사람이 있네, 진짜로.
아유, 집 깨끗하니까 좋지. 딸 같고 며느리 같아서 한 거니까 부담 갖지 말어.
부담스러워.
그날 이후 아줌마는 내가 없을 때 매일같이 집 청소를 해줬음.
아, 너무 고마우시다, 근데.
너무 좋은 사람이야.
너무 착해. 나 저 집에 이사 가고 싶다.
집에 훔쳐갈 것도 없고 좋은 점이 더 많아서 아줌마의 행동을 말리지는 않았음. 그러던 어느 날, 자기 오늘 자고 갈 거지?
<laughs> 당연하지.
남친이 가끔 집에 놀러와 분위기 좀 잡으려고 하면
아유, 손님 오셨지? 아유, 이것 좀 먹어봐.
이건 아니다.
나와 남친 사이에 엉덩이를 들이미는 아줌마. 밤늦도록 집에 갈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시간이 늦었다며 남친을 돌려보내는데 문제는 남친이 올 때마다 이런다는 거임.
아, 저 아줌마 왜 저러시냐?
<laughs> 저 아줌마.
아니, 네가 나랑 같이 있기 싫어서 부른 거 아니야?
아, 아줌마 때문인지 남친과도 싸우는 일이 많아졌음. 그런데 어느 날 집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문 따는 소리가 들리는 거임.
설마.
누구세요? 아줌마세요?
어머, 오늘은 집에 있었나 보네. 화장실에 있어.
말이 끝나기 무섭게 화장실 문이 벌컥 열리더니
어머.
내가 등 밀어줄게.
아!
너무 싫어. 수치스러워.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은데. 내가 굳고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아줌마는 등껍질이 벗겨지도록 때를 밀어주셨음. 이 일이 트라우마가 돼서 그 길로 뛰쳐나와 본가로 도망쳤음.
근데 이건 너무 사생활 침해가 심하다.
처음까지는 좋았는데 뒤에 가서 확 확 반전이네.
그죠?
아니 근데 이분은 지금 뭐 사생활 침해가 될 정도로 택배도 뜯어줘, 수시로 문 따고 들어와, 거기다가 뭐 등도 밀어줘, 썰며
뜯는 거 진짜 아니야. 와, 등 밀어주는 것까지.
아, 나 등은 솔직히 이해 못해요.
일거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말이 친절이지 오지랖이에요.
간섭이야, 간섭. 간섭.
KBS Joy.